안녕하세요, 피터팬 중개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부동산 매물 영상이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호평동에도 이렇게 벚꽃 명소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도 소개를 좀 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작년 겨울에는 너무나도 추워서 저 또한 빨리 봄이 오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 추웠던 겨울철도 다 지나가고 이렇게 따스한 햇살을 맞이할 수 있는 봄이 와서 저 또한 마음이 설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잠시 점심시간에 시간을 내서 호평동의 산책로 조성이 너무나도 잘 되어 있는 호만천을 다녀왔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것처럼 정말 벚꽃나무가 무성히 있을 정도로 꽃 구경을 하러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붐비는 걸 또 볼 수가 있었고, 산책로 길 또한 매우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 보니까 호평동, 평내동 지역 주민분들은 호만천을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산책로 이용객들도 상당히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이번에 늘을중앙공원도 완공을 해서 공원 주변으로 이제 산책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호평동에는 또 다양한 기반시설 또한 매우 많기 때문에 거주 만족도로는 굉장히 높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번외적으로 피터팬 중개사도 자주 이용하는 이제 카페가 있는데 여기 젊은 사장님께서 정말로 커피에 진심이신 분이라 직접 원두를 또 로스팅을 하고 내리는 커피 맛이 정말 일품이기에 여러분들에게도 커피 맛집으로 소개도 해드릴 겸 간단하게 이제 윤겸 카페를 운영하시는 이제 젊은 사장님과 인터뷰도 잠시 한번 들어보고 카페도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오랜만에 온 것 같은데, 예, 여기 카페에 대해서 좀 한번 소개 좀 시켜주시면 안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남양주 호평동 늘중앙공원 앞에 있는 카페 윤겸이에요. 그리고 공원 앞에가 벚꽃이 펴가지고 야외에서 먹으면은 커피 맛도 맛있게 먹을 수 있고 제가 직접 로스팅을 하는 거라서 모든 커피랑 음료가 다 맛있어요.
어,
음료도 다 청을 다 뭔가 다 만드는 중이에요.
아, 여기 혹시 시그니처 메뉴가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시그니처는 디카페인이랑 싱글 원두 드립이랑 그리고 크림 브륄레 라떼라는 약간 설탕을 위에 토치에서 녹여서 먹는 커피예요.
네.
약간 달달한 커피예요.
아, 여기 저번에도 한번 제가 와서 한번 봤는데 강아지들도 와서 좀 잠깐 휴식을 취하고 갈 수도 있을까요?
네, 강아지들 같이 와서 이제 대신에 이제 리드줄은 하고 있어야 되고 아니면 강아지를 안고 계셔야 돼요.
아, 그래요? 아, 혹시 제 피터팬 중개사 유튜브 채널 보시고 오시는 구독자나 시청자분들 있으면은 좀 더 커피를 맛있게 또 대접해 줬으면 좋겠네요.
네,
아, 근데 여기 카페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 네, 여기 젊은 사장님께서 운영하시는 카페가 되게 깔끔해서 그런지 이 내부도 정말 되게 깔끔한 인테리어를 자랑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윤겸 카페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